아, 여기 장은 백길 해수욕장에는 처음이신가요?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에요? 네. 신안 천사대교도 처음이시고요.
맞아요.
아, 그럼 어떻게,
지인 소개로 천사대교가 개통됐다고 들어가지고.
아, 지인 세, 아, 그러셨어요?
네.
그러면은, 아이는 몇 살인가요? 딸입니까?
네.
아유, 너무 이쁘네요. <laughs> 네. 하여튼 이 여기 신안 천사대교하고 신안 음, 방문하시는 걸 환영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 이따가 이제 올라가시는 길이신가요?
아니요, 저희 증도로 가요.
아, 증도로. 그럼 한참 돌아서 돌아서 가셔야 되겠네요.
아니, 배 타고 가요.
아, 백길로. 아, 그러시네. 그러면 차도 이렇게 해가지고 도선하셔가지고.
네.
예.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건졌다. 이건 안 돼, 안 돼. 이거 칼 같은 걸로 해야 된다니까.
이거냐 내가냐.
어, 뽑았어. 뽑았어. 우와, 대박.
안녕하세요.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봉사활동을 나오신 것 같은데, 예, 고향 음, 그 애향활동을 하러 오셨는데 그 뭐 느끼신 소감이 좀 있으신가요?
느낀 점 많죠. 첫째는 너무 아름답잖아요. <laughs> 근데 또 이렇게 와서 보니까 이런 음식 쓰레기들 아름다운 거 구경하시고 가져가시면 좋겠는데 이렇게 다 사이사이 넣어놓은 게 이게 너무 미관상 안 좋고요. 아름다운 환경을 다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마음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다음에 오신 분들 쓰레기는 꼭 가지고 가세요.
청년회에서 바다 환경 정화활동을 나왔는데요. 올 여름은 저희 신안으로, 신안섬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천사섬도 개통이 됐으니까, 아니 천사대교도 개통이 됐으니까 관광객분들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저희가 깨끗이 정화해 드릴게요.
네.
오라버니 여기다 쳐주세요.
가지고 나가버렸네.
갖고 나가보라고. 여기 여기 오라버니 두고 그래요.
뭉덩이 딱 들어보면 어떻게 될까?
저것도 이 큰 것도 아예 여기다 이어버릴까?
신안에 와서 이렇게 청소하니까 상당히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어, 보이는 것만 이렇게 깨끗한 것 같지만 이 뒤편으로 이렇게 어, 생활 어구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laughs> 생활 어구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발견해서 이렇게 치우는 것 보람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고향을 아끼고 사랑해야 이런 자연을 널리 이렇게 계속적으로 유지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한 번으로 끝날 게 아니고 또 내년이고 내후년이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우리 고향을 청소하고 가꾸고 그런 일에 우리 향우민들이 많이 동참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오늘 또 이렇게 신안군 연합회하고 또 자은면 청년회하고 또 재목 자은면 청년회하고 이렇게 연합으로 하니까 더더욱 어, 고향의 끈끈한 정도 느껴지고 단합도 느껴지고 어, 이게 어, 이게 고향이구나, 이게 정말로 마음의 고향이구나, 이런 것들을 어, 많이 느껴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laughs> 이게 다 고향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자, 하나, 둘.